고향이다 보니까 진도는 소리의 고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도 시킹꾸, 진도 육자베개, 진도 아리랑 그런 노래들을 저희 어머니 때부터 이렇게 듣고 자란 거죠. 그러니까 아마 태교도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유전적으로 그 음악에 대한 선율이라든지 영감은 받고 태어나지 않았을까. 노래를 안 할 때부터 제가 작곡을 했어요. 작사도 하고. 노트에다 이렇게 가사를 써가지고 노래는 여기는 어떻게 올리고 어떻게 올리고 이렇게 다 기록이 되고 그랬죠. 그렇게 노래를 좋아했죠. 그때가 IMF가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서면서 아주 40대 분들이 많이 실직을 당했죠. 그래서 40대 블루스라는 노래로 데뷔하게 됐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방송을 활동을 하면서 오늘 또 한 잔 술에 취해보는 40대 블루스 이런 노래인데 노래가 이제 느리고 또 이렇게 축 처지다 보니까 이게 반응이 안 오는 거예요. 아, 내가 이 험난한 길을 왜 들어섰을까 후회할 때가 많이 있었죠. 하지만 노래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또한 극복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아름다운 빛이 보이겠지. 그래서 이제 박구윤이 아빠죠. 박현진 선생님한테 만나게 돼가지고 아마 팍 튀는 노래를 하나 좀 부탁을 했죠. 그게 야간 열차예요. 짠짜자자잔 짠짠. 이 노래가 그때 많은 사랑을 받게 됐죠. 그 뒤로 이제 뭐 똑똑한 여자도 있었고 얼레리 꼴레리도 있었고 이제 그 뒤로부터 이제 히트곡의 유리벽 사랑까지 이렇게 이어진 거죠. 저는 스승이 없어요. 혼자 독학을 했거든요. 배호 선배님 음반을 듣고서 얼굴도 모르지만 그 선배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제가 막 어떤 때는 너무 아름다운 선율에 울기도 하고 그 롤 모델이었죠. 그 울림통, 저음이 이렇게 배호 선배님하고 흡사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안개 낀 장춘단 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이게 얼마나 멋있어요. 노래가 뚝뚝 떨어지면서 그 노래의 그 감칠맛 나는 남성미도 넘치면서 그 노래에 제가 매료된 거죠. 그래서 특히 장춘단 공원을 항상 제 애창곡으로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안개 낀 장춘단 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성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지난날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또렷이 남은 이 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지며 돌아서는 장춘단 공원. 비탈길 산길을 따라 거닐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연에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버린 그 사람이 남긴 발자취 낙엽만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면서 떠나가는 장춘단 공원.